여보세요? 찬데? 오랜만이다. 나 전용기. 아, 씨발. 이것도 자주 타니까 질린다. 딴 걸로 바꿀까? 한국 가고 있지. 왜 너한테 전화했냐고? 그럼 다 여기 있는데 씨발 누구한테 전화해? 너밖에 없지. 나 어제 트럼프랑 회담한 거 봤지? 어땠어? 역사상 최고의 유례없는 정상회담이었다고? 족가는 소리 하지 말고 솔직히 얘기해. 뭐? 트럼프는 편하게 앉아있던데 나는 왜 이렇게 허리 꼿꼿하게 펴고 그렇게 경직되게 앉아있냐고? 네가 해봐 이 새끼야. 얼마나 떨린 줄 알아? 졸라 떨려 엄마. 뒤지는 줄 알았어. 아, 처음에 공항에 도착했는데 아무도 없고 씨발 이거 뭐 느낌이 쎄하더라고. 의전이라고 선글라스 낀 여자 딸랑 하나 왔는데 메인도 아니고 서브래 그 여자. 아무튼 그 여자가 뭐 차에 타라는데 씨발 무슨 뭐 도살장 끌려가는 줄 알았다니까? 야, 근데 트럼프 실제로 보니까 키 졸라 크던데? 나 처음 봤잖아 실제로. 나도 나름대로 키높이 구두에 키높이 머리까지 하고 갔는데 어우, 트럼프한테는 뭐 될 수가 없더라고. 포스가 대박이야. 아, 이런 사람이 진짜 대통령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니까. 아, 그리고 너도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인생 어떻게 될지 몰라. 영어 배워 새끼야. 너도 야나두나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전화 통화하는 거 이런 거. 아우, 영어가 안 되니까 씨발 진짜 돌아버리겠더라고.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더라니까. 나는 한 세 마디 했나? 그 다음부터 뭐 지들끼리 뭐라고 뭐라고 쌀라쌀라 하는데 진짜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고 나한테 하는 얘기 같긴 한데 이게 좋은 소린지 나한테 욕을 하는 건지 씨발 그냥 계속 웃고만 있어야 되고 돌아버리겠더라고. 그러니까 너도 영어 배우라고 이 새끼야. 야, 그나저나 사람들 반응은 어때? 일단 언론은 졸라 잘했다고 막 포장을 해준 것 같은데 뭐? 살다가 그렇게 아첨 떠는 인간은 처음 봤다는 의견이 많다고? 아니 어떻게 좌파에서 당선된 대통령이 역사상 최고의 친일파 미제 앞잡이일 줄은 꿈에도 몰랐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아, 씨발. 그럼 어떻게 이 새끼야. 뒤질 것 같은데 그렇게 안 하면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보는 앞에서 그냥 트럼프한테 개작살날 것 같은데 어떡하냐고. 네가 내 입장 대봐 임마. 오금이 저리더라니까. 아, 트럼프가 오산 미군기지 왜 압수수색했냐고 물어보는데 진짜 하늘이 노랗더라고 막. 어우 정말 나도 모르게 그냥 그거는 우리나라에서 쿠데타가 일어나가지고요, 내란이 일어나가지고 그 내가 시킨 것도 아니에요. 국회가 주도하는 특검이, 그 특검이 한 거예요. 그 특검 내가 임명했는데 미군을 턴 것도 아니고 한국군만 턴 거예요. 그 와중에 나만 빠져나가려고. 아, 이거 유전인가 봐. 아, 몰라. 뭐 자기가 오해했다고 얘기를 하는데 씨발 표정은 다 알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잭 스미스가 누구냐? 난 처음에 무슨 윌 스미스 얘기하는 줄 알았어. 쥐들끼리 잭 스미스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막 웃더라고. 어? 옛날에 트럼프를 기소했던 트럼프가 제일 싫어하는 특검이라고? 아, 진짜? 아, 씨발 이거 뭐야. 다 알고 있네. 아니 그때 우리 외교부 장관도 같이 웃던데? 현영 뭐야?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안에 들어가서 협상은 잘 됐냐고? 아, 묻지 마. 아니 그렇다고 진짜 안 물어보면 어떡해. 왜 가만히 있어 새끼야. 아, 좆됐어 씨발. 900조 줘야 돼. 900조. 기존 3,500억 달러에 추가로 1,500달러 더 줘야 돼. 거기다 미국산 에너지 구매로 1,500억 달러 더 줘야 돼. 토탈 6,500억이야. 아, 씨발 우리가 일본을 이겼어. 아, 좋지 않니? 아, 씨발 생중계할 때 트럼프가 나한테 한 몇 번 웃어주고 트럼프가 나 의자 빼주고 그 대가로 900조를 줘야 되네. 아, 나 씨발 볼펜까지 뺏기고 배웅도 안 해주고 씨발. 아, 트럼프 너무하네 진짜. 한국 가면 이거 조만간 다 뽀록 날 텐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 쪽 애들도 나 겁나 물어뜯을 거 아니야 이제. 친일파 미국 앞잡이라고. 아부는 아부대로 하고 돈은 돈대로 퍼주고 관세고 소고기고 쌀이고 트럼프는 원래대로 하겠다고 하고 코스피는 떨어지고 환율은 오르고. 아, 믿을 건 내란으로 끝까지 몰고 가는 거밖에 없는데 이제 내란도 사람들한테는 잘 안 먹히는 것 같고. 아, 찬대야, 나 어떡하지? 그나저나 더 좆된 게 있다고? 뭔데? 뭐? 지지율이 또 떨어졌어? 긍정 45.6, 부정 50.9? 아, 시련은 한 방에 오는구나 이게. 또 시작됐다. 발작이 또. 두려워. 초조해. 잠깐만. 야, 이거 비행기가 왜 이렇게 멈췄냐 상공에서? 야, 기장! 이거 왜 안 움직여 비행기가? 뭐? 지금 버뮤다 삼각지에 들어온 것 같다고? 재밌게 보셨다면 최국튜브의 제작지원비 1,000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께서 주시는 1,000원이 보수우파 개그맨 유튜브 채널의 명맥을 이어줍니다. 감사합니다.